왕탱이 하니까
왕탱이 사이즈. 왕탱이 사이즈.
왕탱이만한 우럭이 나오고,
오, 와.
깐돌이 하니까
어이구, 잘 좋네.
깐돌이만한 우럭이 나오고, 누렁이 하니까
누렁이네, 누렁이.
놀래미가 나오요. 신기하죠. 그리고 에꾸 하니까
오, 에꾸 사이즈. 오, 에꾸 사이즈. 오, 아유, 뭐야 이거? 고기가 아니네.
지구를 잡았슈. 지난 토요일에 올해 첫 보트 낚시를 출조했습니다. 사실 고양이와 살면서 낚시를 한 번도 안 갔던 것은 아니고요. 십구 년도 시월 초에 함께 봉사활동을 하는 선후배님들이 계세요. 그분들과 쭈꾸미 낚시를 한번 다녀왔는데 제가 꼭 참석해야 하는 자리라서 어쩔 수 없이 참석을 했습니다. 잡은 쭈꾸미는 마을 경로당에 전부 기증을 했고요. 노인 회장님께서 아주 맛있게 잘 드셨다고 전화를 주셨던 기억이 나네요. 이날 재수씨가 싸주신 도시락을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억삼아, 억삼아, 손 한번 흔들어줘야지.
어디든 안 빠집니다. 그리고 올해 오월 육일에 군산권 참돔 낚시를 다녀왔는데 그동안 동출 연락은 꾸준히 받았었거든요.
많이 잡았어?
예? 아니 아니 아니요.
손맛 좀 봤어?
계속 거절만 하기가 아무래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애호야, 오늘은 멀미 안 할 자신 있냐?
할 것 같아요. <laughs> 자신이 없어요.
<laughs> 몇 수 정도 할 것 같아?
못 잡을 것 같아요.
대호야,
예?
오늘 몇 수 정도 할 것 같아?
오늘 세 마리 이상 잡을 것 같아요.
세 마리 이상?
예.
사이즈는?
사이즈 기본 육자 이상.
육자?
예.
파이팅 해봐.
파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참돔 한 마리면 왕탱이와 아이들이 충분히 먹기 때문에 일행들에게는 나는 작은 참돔 한 마리면 충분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낚시꾼 마음이 어디 그런가요? 내심 대물 참돔의 입질을 기대했었습니다. 후배가 미리 와서 고생해준 덕분에 일행들 모두 한자리에서 편하게 낚시를 했습니다. 일행들은 일찌감치 낚시를 시작했는데 저는 뭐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아서 조금 늦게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낚시 갈 때마다 항상 하는 이야기가 바다는 추우니까 옷을 따뜻하게 입고 나가라, 더우면 벗어놓으면 되니까 따뜻하게 입고 나가라는 이야기를 입에 달고 살았는데 막상 제가 옷을 너무 얇게 입고 출조하는 바람에 정말 종일 덜덜 떨었습니다.
새벽에 맛있게 먹은 김밥과 라면이 얹혀서 종일 고생을 했네요. 저는 장비를 두 대 세팅하고 낚시를 했는데요. 지인분께 빌려온 낚시 장비에는 육십 그램의 타이를 달았고 제가 가져간 농어대에는 사십오 그램의 타이를 달았습니다. 제가 선상 타이라바 낚시를 즐겨하지 않기 때문에 타이라바 장비가 없습니다. 원줄은 둘 다 합사 이 호이고요. 갯바위 낚시에 사용하던 카본 목줄 사 호를 쇼크리더로 사용했습니다. 포인트는 군산 연도 주변에서 낚시를 했고요. 수심은 대략 삼십 미터 전후였던 것 같습니다. 타이에 이렇게 갯지렁이를 달아서 낚시를 합니다. 선수에서 첫 고기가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함께 온 일행이 첫 입질을 받았습니다.
야, 왔어, 고기. 야.
큰 사이즈의 참돔 같았는데 안타깝네요. 드랙을 너무 조여놨던 것 같습니다.
야, 그렇게 어이없이 털리냐?
입질 오면 완전히 가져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 라바 뜨거웠어요? 예? 라바 잘 묶어. 라바 좀. 여기 왔다.
저도 다시 한번 드랙 상태를 확인합니다.
라바 좀 잘 묶으라고, 라바 좀. 라바가 몇 개 끊어도 아침부터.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에게도 첫 입질이 찾아옵니다.
왔어, 왔어. 안 가져간다, 근데. 안 가져가. 작어, 작어, 작어. 작어. 어. 작어, 작어. 야, 왕탱이 그래도, 어, 참돔 맛은 보겠네. 작아요, 작아.
선장님한테 하나하나가 지금 소중해요. <laughs> 세 개 터져버렸는데.
아유, 너무 세게 잡아요.
처음 입질은 완전 바닥에서 입질을 받았고 해가 뜨면서는 바닥에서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뛰었을 때 입질을 받았습니다. 일찌감치 꽝은 면했기 때문에 편하게 낚시를 즐겼던 것 같습니다. 이날 참돔 마리수는 총 사십여 수가 나왔고 씨알은 대부분 오십 센티미터 전후의 사이즈였습니다. 물론 칠십 센티미터가 넘는 참돔도 여러 마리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선장님이 포인트 선정에 센스도 있으시고 유머도 있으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낚시를 즐기고 온 것 같습니다. 이날 잡은 참돔으로 왕탱이 몸보신을 시켜주려고 했는데 어, 손맛을 못 본 일행 고기도 챙겨주고, 제가 그동안 낚시를 안 다녀서 얻어먹기만 했잖아요. 그래서 이날 잡은 참돔으로 인심을 좀 썼습니다. 왕탱아, 미안하다.
야, 너무 많은데?
야, 못 잡고 얻어먹으니까 맛이 어때?
뭐라고요?
<laughs> 어? 그렇지. 아우, 아까. 에이, 작네. 작아. 아, 실망. 어우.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한 마리 했다. 오, 몇 판을 이기네. 동타지, 이제. <laughs>
이날은 정말 왕탱이와 아이들을 먹이려고 우럭 낚시를 갔었습니다.
많이 잡았냐? 많이, 한 마리?
오십 담 한 마리.
에이씨.
안 믿어, 또 안 믿어.
봐봐.
끝내라고요?
예.
아, 이 손 젖어서. 아, 이거, 이거 어떻게 끝내야지? 아니, 오십오. 아, 오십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진짜? 어디서?
안 하고.
야, 우리 아까 거기서 오다 왔는데.
안 하고 잡으셔. 안 하고.
안 하고?
우리 다섯 마리 잡았어.
형, 빵 이만해, 빵 이만해.
다섯 마리 잡았어. 얘가 네 마리 잡고 내가 한 마리 잡고.
안 하고요? 어, 해병이 너는?
빵마리.
아, 밑에 줄 한번 가볼게. 물 안 가죠?
불 안 간다.
어, 물이, 물이 섰.
제가 타고 낚시한 보트가 양계협회 이사님이 타시던 보트인데 제가 십구 년도부터 낚시 채널을 좀 더 진지하게 운영해 보겠다고 이야기하니까 보트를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기존에 타시던 보트를 저에게 후원해 주셨는데 십구 년도 사월부터 본격적인 고양이 방송을 하고 있죠. 뭐 사람 사는 게 생각한 대로 계획한 대로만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서 입질 받아야 하는데.
오전에는 물이 가지 않아서 고기가 잘 나오지 않았어요. 물때가 바뀌면서 조류가 살아나니까 제법 마리수의 우럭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오, 형님 날이요?
이날 낚시는 제가 고기를 잡는 것보다 농번기에 고생해주신 형님들이 손맛을 보셔서 기분이
형님 날이요.
오, 오, 진짜 괜찮다, 이거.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
오, 괜찮다.
아유, 드디어 한 마리 했다.
오, 진짜 괜찮다. 진짜 괜찮지?
어우, 왕탱이 사이즈.
오, 진짜.
왕탱이 사이즈.
오, 진짜 괜찮다. 낚시 힘들어, 이거. 이렇게 물었나 보다.
왕탱아, 기다려라. 오, 와. 오, 으자, 으, 으. 고양이 먹이려고 우럭 손질하는 건 또 처음이네.
여보세요.
뭐냐?
그냥 있어.
아무래도 저보다는 억삼이가 낫지 싶어서 억삼이를 불렀습니다. 다시 치워야겠네?
에꾸야.
음, 그렇게 먹고 싶었죠? 응?